시편 구십이 편은 어, 참, 음, 어, 유명한 시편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유명한 찬양으로 우리가 불렀던 찬양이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풀미 좋으나이다. 예. 이 시편 구십이 편의 말씀으로 이 찬양의 그 가사로서 어, 불려졌던 찬양의 그 바로 이 시편 구십이 편을 가지고 만들었던 그러한 찬양입니다. 어, 좋은 씨앗이라고 하는 그러한 어, 찬양집에 나왔던 그러한 찬양이었었는데요. 어, 그런데 이 시편 구십이 편은 또한 그 찬양으로도 유명하지만 이게, 어, 표제어가, 어, 제목이 있습니다. 이 시편이 언제 불려지고 무엇을 찬양하기 위해서 이 시편이, 어, 주어졌는지. 우리 가장 앞에 보면 무엇이라고 표제어가 되어 있습니까? 안식일의 찬송시. 그러니까 주일에 안식일에 불렀던 이 찬송이 바로 이 시편 구십이 편의 그 찬양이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이 시편 구십이 편 같은 경우는 안식일에 관련된 그러한 찬양이어서 그런가 이 칠이라는 그러한 그, 어, 숫자를 중심으로 이게 구성이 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 구십이 편을 보게 되면, 어, 팔 절의 말씀이 가장 중앙에 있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토록 지존하시니이다. 그런데 이 팔 편을 중심으로 앞에 칠 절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뒤에 칠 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칠 절로 다 구성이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앞부분에도 단어가 오십이 단어, 이 히브리어로 한 그 장, 어, 그 정도의 단어가 되어 있는데 뒤에 그 나와 있는 일곱 절의 그러한 그 십, 어, 일곱 절도 쉰, 그 오십이 단어로 다 해서 이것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 구십이 편은 안식일의 그러한 그 칠 일 중심을, 이 팔 절을 중심으로 해서 칠과 칠로 해서 정확하게 딱 대칭되어 있는 시편이 바로 이 시편 구십이 편의, 어, 내용, 그 구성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안식일에 대한 그러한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 칠 절과 칠 절로 이 팔 절을 중심으로 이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시편 구십이 편의 주제는 무엇일까요? 안식일이고 또한 우리 팔 절에 나와 있는 것이 여호와의 주는 영원토록 지존하십니다라고 하는 이 팔 절의 말씀이 바로 이 시편 구십이 편의 전체적인 주제라고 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이 지존하다라고 하는 그러한 단어가 어떤 의미냐면 높다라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가장 높으신 분, 가장 높으신 분. 그 가장 높으신 분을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찬양해야 됩니다.
경배해야 됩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 시편 구십이 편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에는 우리 찬양, 우리가 뭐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 그 찬양에 나오는 그 가사이지만 이건 무엇으로 찬양하냐면 시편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온갖 악기로, 시편금으로, 비파로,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라. 주의 이름을 찬양하라. 아침부터 밤까지 주의 그 놀라운 그 인자하심과 주의 성실하심을 알리고 외치라고 이야기합니다. 주의 인자하심, 주의 인자하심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헤세드입니다. 헤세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살 수가 없는 자들입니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고 저희는 당신의 그 인자하심을 날마다 알리며 찬양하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밤에는 어떻습니까? 주님이 그 하루를 지켜주심에 대하여서 성실하심, 진실하심에 대하여서 나는 주님에 대하여서 알리고 노래하겠습니다. 이게 오늘 시편 구십이 편을 시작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이 바로 이렇게 주님께 찬양하며 감사하는 그러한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성도에게 최고의 삶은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날마다 그 이름을 높이는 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 항상 그것을 고백하였었죠. 주님이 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를 날마다 즐거워하는 것, 기쁘게 기뻐하며 찬양하며 감사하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입니다. 아침과 저녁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해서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외치라. 왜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께 외쳐야 됩니까? 하나님이 행하신 일 때문입니다. 우리 사 절과 오 절 말씀에 보게 되면 반복되는 그러한 그 문장이 있죠. 주께서 행하신 일, 주께서 주의 손이 행하신 일, 행하신 일, 주님이 행하신 일로 인하여서 나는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이 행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 안식일에 대한 그러한 찬양이기 때문에 이 안식하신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모든 것이 완벽하셨기 때문에 심히 좋았더라. 모든 것이 완전합니다. 모든 것이 완벽합니다. 주님께서 그 모든 것이 완전하셨기 때문에 안식하셨죠. 이 안식하다라고 하는 그 단어 자체가 안식이라고 하는 단어가 우리는 쉬다라는 단어로 생각하는데 그 쉬다라는 어원이 아닙니다. 멈추셨다는 그런 단어에서 안식이 나왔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였기 때문에 주님께서 멈추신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완전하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었습니까? 인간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이 안식이 깨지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이후의 모든 말씀은 무엇에 대한 말씀일까요? 이 깨어진 안식을 다시 회복하시는 말씀이 바로 이 창세기 삼 장 이후에 나와 있는 모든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까지의 그러한 말씀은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안식이 깨어졌습니다. 하나님이 그 깨어진 안식에 대해서 다시 회복하시는 말씀이 바로 이 하나님, 그 성경 창세기 삼 장 이후의 모든 말씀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또한 구속주로 당신을 나타내셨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죠. 성경에 나와 있는 그 모든 하나님의 행하신 일이 바로 이 두 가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창조하시고 다시 창조를 회복하시는, 구속하시는 그러한 일. 그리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은 결코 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완성하시기 때문에 그냥 쉬셨다. 이 유럽의 그러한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착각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이신론과 같은 것이 하나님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관심이 없으시다. 하나님은 아무것도 우리에게 대해서 관심을 기울이지 않으신다. 아닙니다. 창조하신 하나님이 만약 관심을 기울이지 않으신다면 어떻게 하십니까? 어떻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지구가 공전을 하다가 멈춰버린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예전에 영화에서도 자전이 멈추는 뭐 날 뭐 그래갖고 공전이 멈추는 날인가요? 사전이 멈추는 날인가요? 그 뭐 멈추게 되면 지구는 그날로 끝장입니다. 모든 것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만약 이 해류가 오늘 그 날에도 해류가 가다가 이상기후가 하면서 해류가 멈추게 되면 큰일 날 수가 있다라고 뭐 이야기를 하는데요. 하나님이 만약 해류를 멈춰라 하게 되면 어떡할까요? 다 썩은 물 되어지는 겁니다. 거기서 끝입니다. 지구가 만약 태양과 조금만 더 가까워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건 정말 살 수가 없는 겁니다. 달이 만약 지구와 더 가까워지면 어떻게 될까요? 정말 큰일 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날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인자하심을 베풀어 주시며 날마다 성실하심으로 그분께서는 당신의 그 일들을 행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해야 됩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자는 어떻게 할까요? 악인은 어떻게 할까요? 우리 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도 알지 못하며 무지한 자도 이를 깨닫지 못하나이다. 성경에서는 결코 어리석은 자, 무지한 자가 머리가 나쁜 사람이 아닙니다. 제일 세상적으로 보기에 똑똑한 사람이 어리석은 자가 될 수 있고 무지한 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세상에 많은 그러한 그 사람들은 세상의 그러한 그 자연과학적인 그러한 법, 뭐 질서들에 대해서 뭐 또한 그 공식에 대하여서 수학적으로 그것을 증명하고자 합니다. 아, 대통합 이론을 만들겠다라고, 어, 발견하겠다라고 이 천체 물리학자들의 최고의 그러한 그 어, 꿈의 그러한 공식은 대통합 이론입니다. 제가 예전에 그 고등학교 때 이 물리학에 관련된 그런 책을 읽었는데 물리학자들의 꿈이 대통합 이론을 이루는 것이라 그래갖고 야, 이런 거를 내가 한번 알아봤으면 참 좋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어, 생각이 있었는데, 근데 그 책을 읽다 보니까 그 책 한 권 이해하는 것도 만만치 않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고등학교 때 일 학년 때 그걸 읽으면서 아직까지는 내가 이 책을 읽는 게 <laughs> 쉽지 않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근데 인간은 이 자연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책입니다. 사실은 책이죠. 우리가 발견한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만드신 그 책의 한편의 한 귀퉁이의 한 부분을 읽어내는 것 정도입니다. 과학자들이 하는 것은 그것이죠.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창조 만물에 대하여서 한 부분을 읽어냅니다. 그, 그것을 읽고 나서 모든 것을 다 알게 알았다라고 자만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떠한 사람들은 이 책을 관통하는 무엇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갖고 그 대통합 이론이라는 것을 알아내고자 하는 겁니다. 모든 과학자들의 꿈은 그것이죠. 약도 그렇습니다. 만병통치약. 약 하나를 가지고 모든 것을 다 하는 그러한 모든 것. 인간은 이러한 꿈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들이 알지 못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에 대하여 모르게 되면 아무리 모든 것들을 다 알려고 한다 할지라도 그들은 결국에는 모든 것을 다 모르는 자라는 것이죠. 어리석은 자입니다. 무지한 자입니다. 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모르는데, 그가 행하신 일을 모르는데 어찌 모든 것을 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자가 어리석은 자지. 이러한 사람들은 어떡합니까? 교만하기 때문에 자신을 높일 수밖에 없습니다. 교만하다라고 하는 그런 단어 자체가 자신을 높인다라고 하는 그 단어로부터 나옵니다. 어원 자체가. 나를 높이는 사람. 이 악인들은 어떻게 할까요? 풀같이 자라납니다. 우리 교회 이전하려고 하는 앞에 가보니까 풀이 얼마나 번성했는지 모릅니다. 아, 이거 한번 잘라줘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어, 악인들은 풀같이 자라납니다. 높은 게 어디까지 올라갈지를 모르게 되어지죠. 풀같이 자라나고 흥황하는 것 같습니다. 교만하여집니다. 세상 높은지 모르죠. 천상천하 유아독존. 이 세상에 나만이 나만 홀로 있고 나만 홀로 존재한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영웅들의 그러한 심리들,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심리입니다. 근데 그게 무엇입니까? 악인의 심리입니다. 내가 이 세상의 중심이다. 내가 이 세상의 중심이다. 내가 이 세상의 중심이다.
이 세상의 모든 통치자들은 그랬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도 그랬죠. 그러나 오늘날 이 시대에 아무리 영웅이라 할지라도 흥황하는 것 같지라도 그 영웅 중에 지금까지 남아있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오늘날 이 시대에 그 굉장히 유명한 그러한, 어, 사람들, 통치자들, 지휘자들, 어떻게 오늘날 이 시대는 저는 정치인들보다는 경제인들이 오히려 더 가장, 어, 이 세상에 높은 사람이라고 보여지기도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막 그 무엇인가를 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들을 볼 수 있죠. 아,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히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들도 언젠가는 다 잊혀질 것입니다. 칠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영원히 멸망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영원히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 어떠한 분이십니까? 우리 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토록 지존하시니이다. 이 세상의 모든 통치자와 모든 왕들이 풀같이 자라나며 흥황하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그러나 가장 높으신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호와만이 영원토록 지존하시니이다. 사람은 한순간 가장 높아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거기서 끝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토록 지존하십니다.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오늘도 그 모든 것을 통치하시며 또한 이 세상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고 또한 이 역사의 처음과 마지막으로서 이 모든 것들을 다 완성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죠. 인간은 스스로 높인다 할지라도 다 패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구 절도 동일한 말씀입니다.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이다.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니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흩어질 것입니다. 패망하고 패망하고 흩어질 것입니다. 흥황하고 풀같이 자라는 것처럼 보이지만 패망하고 패망하고 다 흩어지리라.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됩니까? 낮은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주께서 들수의 뿔같이 높이시며 신선한 기름을 부으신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의인은 왜 의인입니까? 하나님이 의인으로서 만들어 가시기 때문에 의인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여서 우리가 의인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로 여기심을 받은 줄 믿습니다. 오늘 십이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참 십이 절, 그 십삼 절 우리 뒤에 말씀에 보게 되면 참 재미있는 말씀이 나옵니다. 참 위로가 되어지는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의인은 종려나무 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 같이 성장하리로다. 아멘. 이 종려나무 뭔지 아시죠? 대추야자, 네, 대추야자 열매가 나는 그런 나무입니다. 종려나무. 근데 이 종려나무가 어디에서 자라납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절대 자라날 수가 없는 나무가 바로 이 종려나무입니다. 아, 왜냐하면 이 종려나무 같은 경우는요, 건조한 지역에서 자라나는 나무입니다. 사막에서도 독야청청 자라는 나무가 바로 이 종려나무죠. 물론 물이 필요하긴 합니다. 물이 필요하긴 해요. 그러나 사막에서 그 대추야자 열매가 맺혀진 것을 보면 정말 신기합니다. 이 성경에 보게 되면 어, 예수님께서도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실 때 그 사람들이 막 이렇게 흔들면서 밑에다 깔아놨던 그 나무가 바로, 바로 이 종려나무입니다. 정말 신기합니다. 이 종려나무 열매, 대추야자 열매 먹으면 굉장히 맛있잖아요. 그 사막에 지나가던 사람들이 이 오아시스에 가면 있는 나무가 바로 이 종려나무예요. 엘림의 칠십 그루의 그 나무가 있었다는 게 바로 이 종려나무입니다. 왜 기뻐했을까요? 종려나무 한 그루에 엄청나게 많은 대추야자 열매가 맺혀 있습니다. 저는 이 종려나무 열매가 커갖고 이게 대추가 저렇게 하나씩 이렇게 열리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대추 열매 혹시 보셨어요? 대추나무에서요? 이렇게 하나씩 막 열리잖아요. 뭐 많이 열리게 되면 그렇게 보이지만 이 대추야자 열매는 어떻게 보이냐면요, 어떤 거냐면 포도송이 같이 맺혀 있습니다. 이게 이만한 송이가 여기 맺혀 있는 걸 보게 되면 저는 그거 보고서 처음에 깜짝 놀랐어요. 아니 저게 도대체, 도대체 뭐야? 그래 가보니까 그게 대추야자 열매더라고요. 정말 이만한 그 송이같이 이렇게 막 열려 있는데 정말 신기합니다. 이 대추나 대추야자 열매가 밑에 가서 있으면 살아있는 겁니다. 산 겁니다. 오아시스 물이 있는 거고요. 대추야자 열매가 있기 때문에 먹을 것도 있는 겁니다. 굉장히 신기하죠. 의인은 어떻습니까? 그런데 이 광야에, 이 사막에 있는 종려나무와 같이 번성하며 또한 레바논 백향목 같이 성장하리로다. 이 레바논의 백향목은 어디에 열리는 걸, 어디에 그 자라는 것일까요? 레바논 산맥에 자라는 게 바로 이 레바논 백향목입니다. 레바논의 백향목이 왜 좋습니까? 소나무과라고 합니다. 이게 소나무과. 이게 그런데 이게 곧게 자랍니다. 높은 산 위에서 곧게 자라기 때문에 이 나무가 튼튼하죠. 그래서 이 나무를 가져다가 왕궁에도 사용하고 그러는 겁니다. 레바논 백향목과 같이 성장하리로다. 근데 이 높은 산 위에서도 어떻게 자랍니까? 이 종려나무 같이 어떻게 번성합니까? 의인이 한 가지 이유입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 번성하리로다. 아멘. 딱 한 가지 이유입니다. 뭡니까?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겨졌기 때문입니다. 그 뿌리가 바로 여호와께 뿌리를 내리고 있기 때문에 의인은 번성하며 성장하는 줄 믿습니다.
이게 바로 의인의 의인 될 수 있는 이유죠. 하나님께로부터 그 진액을 날마다 받는데 어찌 번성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어찌 성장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오늘도 의인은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안식일의 찬양입니다. 이 안식일에 주의 성전에 모여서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이죠. 주님께 예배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축복이죠. 전쟁통에는 바벨론에 붙잡혀갔을 때는 예배할 수조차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예배할 수 있는 이 은혜, 하나님께 뿌리를 내리고 있기 때문에 의인은 그 번성하고 또한 성장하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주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가장 복된 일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의인입니다. 이게 주님이 주신 복된 사람이죠. 우리 십사 절 말씀도 너무 복된 말씀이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리니. 여호와께 심기운 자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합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갈렙 아니겠, 갈렙 아니겠습니까? 갈렙. 내가 여전히 강건하오니 이 산성을 저에게 주시옵소서. 이게 바로 갈렙이 여호수아 앞에서 구하였던 것 아닙니까? 왜 그렇습니까? 여호와의 집에 심겼기 때문이죠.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종려나무는 여전히 늙어도 그 종려나무의 열매를 날마다 맺는 겁니다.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물론 나이가 들어 육체적으로는 연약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 나이가 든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신실한 믿음이 더 아름답게 빛나죠. 이러한 축복을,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러한 축복이 얼마나 좋습니까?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한 딱 한 가지 때문입니다. 주 여호와 때문에 이러한 복 가운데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높지 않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지존하시니이다. 여호와의 집에 심김으로 날마다 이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